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스핀입니다. 오늘 이거 만들었는데요. 이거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이거 말하기 좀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었어요. 망친 게 여기 있는데 이거 왜 망쳤냐면 좀 이상해서 글씨가 그래서 저걸로 했습니다. 이제 이거를 계속 쓸 거고요. 이게 잘 안 나죠. 아우, 죄송합니다. 이 휴지가 있어요. 어휴, 이놈이 말을 안 듣네. 자, 일단은 오늘 뭐 할 거냐면요. 일단 미니어처 만들기 할 거거든요. 그러면 뭐 만들 거냐면요. 오늘 소주 만들 건데요. 이거 일단은 준비물은 아니, 컵인데요. 와인컵. 이거 2개밖에 안 남았어요. 이게 하나에 3,000원이라는 게 너무 말이 안 되네요. 이거 5개 들어있는데 3,000원이다. 어? 5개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 맥주랑 와인 2개 만들었는데 왜 한 개가 없어졌죠? 뭐지? 아깝다. 일단 이 컵이 하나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건 소주 만들기는 그냥 투명한 물풀이나 우드락 이거 사용하셔도 되고 이거밖에 필요한 게 없어요. 어머, 소주는 그냥 투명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걸로, 어머, 이게 페인트 냄새가 약간 나더라고요. 냄새가 완전 진해요. 일단은 넣는 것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게 진짜 빨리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접시 컵 속에도 만든 거 할 거거든요. 이제 우드락 본드 뚜껑을 덮고서 소주가 완성이 됐어요. 이렇게 흘러내려 하다 말다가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접시컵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이 상자에다 넣으니까 좀 불편하네요. 자, 그리고 접시컵 소개할 거예요. 접시만 소개할 거예요. 이건 아직 안 굳은 건데 접시가 조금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이거는 비주얼 접시인데 이거 친구가 만들어줬어요. 놀다가 만들었는데 이건 도자기입니다. 이건 제가 만든, 이게 친구가 만든 거고 이게 제가 만든 거네. 아무튼 접시가 다 못생겼어요. 그냥 어차피 뭐 음식 담으면 더 안 보이니까 그래서 쓸모가 없다고 필요해요. <laughs> 이거 그냥 누르면 돼요, 이거를. 그리고 뭐 할 거냐면 지금 아직 안 정했거든요. 그래서 나는 새로 생긴 미니어처를 소개할 건데요. 새로 생긴 거 맥주 만들기는 올렸고 또 뭐가 있지? 여기는 없어요. 새로 만든 거는 일단은 이건가? 장식용. 하지마. 이거는 라임무스 케이크 조금 망친 건데요. 이게 아직 안 굳었어요. 이건 했고, 이것도 했고, 새로 생긴 게 없네요. <laughs> 새로 생긴 거 그냥 올렸어도 새로 생긴 거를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좀 망친 마카롱이고요. 그리고 이것도 망친 오렌지 케이크. 이거 좀 부들부들해요, 여기가. 그리고 이건 진짜 안 망쳤어요, 얘는. 진짜 예쁘게 됐어요. 이 파스텔만 없애면. 그리고 새로운 거 이거 눈꽃 초콜릿 케이크인데 더 진하게 하려고 했는데 망쳤어요, 그냥. 이거는 좀 잘된 블루베리 무스 케이크. 제작이 잘 됐어요. 이거 제 출처고요. 이거는 떨어졌거든요, 이 마카롱이. 먹음직스러워 보여요. 이게 유광재를 발랐기 때문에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거든요. 다시, 다시. 잠깐만요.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요. 이거를 붙일 거예요, 이따. 아, 그리고 액체괴물 더 신비롭게 만들어진 게 있는데요. 이거.
이거 다 새로운 거 아니야? 잠깐만요. 저 그 새로 생긴 액체 괴물 좀 갖고 올게요. 조용히 해. 조용히 하고 있어. 이거는 제가 새로 이거 천점 넣어서 만든 건데요. 갑자기 손에 안 묻고 잘 됐는데 이게 끈적거리지만 않았으면 진짜 좋았는데.
담배다.
아직이야. 이거 꺼내고 있는 중이죠. 꺼내고 있어요 지금. 좀 진한 파란색이었는데 천사점토가 연하니까 하얀 색깔 연하니까
꺼내는 거 보여줘.
꺼내고 있어요 이거를 지금. 어후, 이거 됐다. 이게 약간 달라붙으면 드라이 아이스 같은데 무서워요. 막 손바닥에 계속 달라붙을까봐. 소주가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 중 같아요. 아니, 마르고 있는 중. 느낌이 이렇게 뭉치면 진짜 이상해요. 이따가 놔볼게요. 이렇게 뭔가 하얀색 흰 점토가 나와서 우주 같네요. 오, 고무판에는 아주 잘 떼지네요. 먼지 제거제랄까? 고무판에 있는 먼지를 제거해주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쓸까요? 자, 이제 가래떡을 만들어 볼게요. 엄마, 엄마, 엄마. 제가 내일 친구랑 같이 못할 수도 있고, 아무튼 이거 그 소주 만들기랑 맥주 만들기랑 와인 만들기 그거 다 올린 거 있잖아요. 그거를 다 뭐였지? 다 짠 해가지고 보여드릴 거예요. 좀 웃길 수도 있어요. 뭉칠 수가 없어요. 지금 안 돼. 이거를 잘 떼야 돼요. 얘를. 지금 2시거든요. 2시. 새벽 몇 시지? 7분 아니야. 5분 더 느려. 아, 5분 더 빨라. 몇 분이야? 그럼 더 빨라. 2분. 2시 3분이거든요. 지금. 진짜 우리가 새벽 그때까지 안 잘 줄은 몰랐어요. 이렇게 뭉쳐졌고요.
이거 약간 흐르는 점토 같기도 하고 다음에는 아이클레이로 이거 만들어 볼 건데요. 근데 이건 못 만들 수도 있어요. 아이클레이로 물풀점토, 거대 물풀점토를 만들 수도 있고요. 다음에 만약에예요. 이거는 구독자가 많아지면 한 100명 정도 되면
100명은 아니다.
100명 넘은 사람도 있다. 100명 한 1년은 걸리겠고요. 아무튼 제가
50명.
BJ가 잘 50명이나 100명 BJ가 잘 된 거를 축하하며 얼굴을 보여주며 할게요. 50명 될 때 얼굴 보여주고 100명 될 때 얼굴 보여줄 수도 있어요. 근데 제 부모님이 허락을 안 할 수도 있고요. 나는 지금 9분 55초네요. 저 일단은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이거 넣는 거는 가래떡처럼 해가지고 어머. 제가 이따가 틴트 약간 안 급하게 소개할 수도 있고요. 이따가. 제가 평일에는 안 찍어요. 죄송하지만. 그래서 주말에 밤샐 때나 아니면 주말에 일찍 안 잘 때 그때 한번 찍으려고요. <laughs> 이게 안 넣어져. 이게 15분이 넘으면 이게 안 찍어지니까 진짜 짜증나요. 아니 왜 버블을 이렇게 지었을까 이런 생각이 나요. 그치? 왜 못 올리는지 모르겠어요. 1시간 되는 사람도 있는데. 야, 근데 왜?
종량 있잖아, 몇 시야?
잠깐만요. 이 바닥에 어씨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바닥에 떨어져도 먼지가 잘 안 붙네요. 더러워.
<laughs> 오이.
오. 죄송합니다. 친구 목소리가 남자 같아. 가래떡으로 해서, 아우 더러워. 가래떡으로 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<laughs> 죄송합니다 진짜. 아! 액체괴물을 구해라. 됐다. 제가 액체괴물 통에 넣었더니 떼기가 어렵네요. 이렇게 됐고요. <laughs> 싱크홀 같아요. 자, 그리고 일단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상으로 스핀이었습니다. 빠이빠이. 구독 많이 해주세요.